예수님, 오늘은 11월 18일 평화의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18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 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뜻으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고을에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또 그 고을에는 과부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는 줄곧 그 재판관에게 가서 저와 저의 적대자 사이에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마침내 속으로 말하였다. 나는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저 과부가 나를 이토록 귀찮게 하니 그에게는 올바른 판결을 내려 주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끝까지 찾아와서 나를 괴롭힐 것이다. 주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새겨 들어라. 하느님께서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지 않으신 채 그들을 두고 미적거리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물방울이 바위를 뚫습니다. 제가 자연 안에 살다 보니 해가 갈수록 더 자연에서 깨우치게 되는 배움이 많습니다. 아무리 큰 바위도 물이 지속적으로 떨어지면 홈이 패입니다. 바다의 바위섬도 돌멩이도 파도에 쓸리기를 반복하며 모래알이 되고 밀가루 같은 상태까지 이릅니다. 불가능하다, 택도 없다고 말하는 이들, 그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는 것은 믿음으로 행하는 움직임입니다. 아무리 완고한 사람도 진심으로 거듭거듭 다가가면 마음이 녹아들게 됩니다. 부드러운 말씨, 확신에 찬 고백, 절실한 마음, 충실한 모습은 상대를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도도한 사람보다 겸손한 사람이 낫고 무뚝뚝한 사람보다 친절한 사람이 낫습니다. 대충대충 사는 사람보다 성실한 사람이 낫지요. 오늘 동요 하나 들려드립니다. 제목은 돌과 물입니다. 바윗돌 깨뜨려 돌덩이, 돌덩이 깨뜨려 돌맹이, 돌맹이 깨뜨려 자갈돌, 자갈돌 깨뜨려 모래알. 랄랄랄라라랄랄라 랄랄랄라라랄랄라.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다 함께 불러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바윗돌 깨뜨려 돌덩이, 돌덩이 깨뜨려 돌맹이, 돌맹이 깨뜨려 자갈돌, 자갈돌 깨뜨려 모래알. 랄랄랄라라랄랄라 랄랄랄라라랄랄라. 이 노래로 믿음을 더 키우는 묵상 되시고 우리 내일도 만나요. 안녕.